안녕하세요, 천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2021년도 연말을 맞아서 저희 시그니아 북부산점에서 뽑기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이제 기존 이제 저희 고객들 그리고 이제 신규로 새로 오시는 고객들에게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기존 할인율과 그리고 뽑기를 통해서 적용된 이벤트 할인율 그리고 상품들을 저희 이제 센터를 사랑해 주시고 저희 직원들을 늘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믿고 맡겨주시는 또 그리고 격려를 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뭔가 이렇게 이제 보답, 그러니까 돌려드리는 이런 것들을 해드리고 싶어서 다양한 상품들을 준비했어요. 기존 고객분들에게는 이제 필요한 건전지, 또 그 다음에 수리비도 1회 지원을 해드리는 이런 이벤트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신규 고객분들도 조금 더 많은 이제 혜택을 보실 수 있도록 뭐 전자습기 제거제라든지 추가 건전지, 그 다음에 이제 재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도 혜택을 볼 수 있는 보상 판매 할인율 플러스 추가 할인율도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뽑기이기 때문에 그만큼 잘 뽑으셔야 되겠죠. 꽝의 빈도는 10%도 안 된다는 거, 이 점 사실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이제 지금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이벤트 기간은 12월부터 월말까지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서 많은 혜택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